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토익 선생님 라이언쌤입니다. 800점 목표반. 800점이요. 이제 고득점입니다. 자, 그래서 800점에 딱 필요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공부하는지, 우선은 800점을 목표로 한 학습 대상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 토익을 했기는 했어요. 그쵸? 토익을 했긴 했습니다. 토익 점수가 한 500점, 400점, 500점, 600점, 그러니까 필수, 아주 기초 점수는 있어요. 그런데 시험만 보면은 LC가 250인데 RC가 150 이렇게 나오고, 또 열심히 공부하는 또 LC가 또 150이고 또 RC가 250, 맨날 LC, RC 점수가 왔다리 갔다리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계속 500점 정도 유지하시는 분들, 아 진짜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. 아, 그렇죠. 그래서 이 친구들과 함께 또 반드시 한 달 내로 800점을 달성하는데 이번 달은 800점 아니면 안 돼 하는 친구들, 그 다음에 한번 나는 좀 공부를 했긴 했는데 토익 스킬을, 또 토익의 최다 빈출 스타일이 도대체 유형 정리가 좀 필요하다 하시는 친구들 800점 반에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. 보실까요? 자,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요? 컨텐츠가 중요하죠. 여러분, 21년도, 22년도 최근 2년간의 최다 빈출 문제만 수록했습니다. 나오는 것만 나오는 겁니다. 800점에 꼭 필요한 저 라이언쌤의 그 강의 경력과 함께 800점에 꼭 필요한 RC 최다 빈출 영역을 정리했고요. 그 다음에 LC 꼭 알아야 되고 꼭 필요한 것들만 쏙쏙 뽑아서 준비를 했어요. 가볼까요? 자, 우선은 800점 목표를 공부하기 위해서 저랑 같이 공부를 하실 때 라이언쌤과 함께 공부하는 또 최고의 장점이 있답니다. 여러분, 800점은요, 800점 목표반은요, 오전반하고 오후반이 있어요. 그런데 오전반을 등록한 친구들 만약에 수업을 놓칠 수가 있죠? Don't worry. 오후반 들을 수 있습니다. 심지어 저와 함께 그냥 그날 하루 쫙 가겠습니다. 반복 수업도 돼요. 그러다가 공부하다가 수업을 놓쳤다고요? 필기본을 놓쳤다고요? 더 전혀 걱정하지 마십시오. 수업 내용을 녹화해서 또 같이 제공을 합니다. 그것도 무료로 말이죠. 심지어 필기본도 그대로 워드로 PDF로 다 제공해드립니다. 그리고 가장 좋은 컨텐츠 자체가 여러분 배울 때, 공부할 때, 시험 볼 때 그대로 나오는 게 좋잖아요. 한번 보십시오. 놀랄 놀자 겁니다. 배운 게 아마 그대로, 심지어 정답으로 그대로 나올 겁니다.
제 이름 석자 걸고 최고의 컨텐츠로 최고의 강의와 함께 준비했습니다. 기대하셔도 되겠습니다. 그렇죠? 자, 그리고 무엇보다 스터디. 저희 한국 외국어학원에서 최고의 자랑거리가 스터디예요. 아주 좋은 스터디 카페와 함께 혼공 스터디, 그 다음에 친구들과 같이 공부하고 싶다, 그룹 스터디. 의무적이진 않아요. 그런데 원하시면 같이 또 도와드립니다. 준비되셨나요? 좋습니다. 800점 목표. 여러분, 토익에 있어서 승무원이라든지 대학 졸업을 원하시거나, 그쵸? 그 다음에 취업에 있어서 꼭 필요한 점수가 800점 이상은 돼야 되거든요. 근데 걱정하지 마십시오. 청주공식 1위 한국 외국어 학원 저 라이언쌤과 함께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죠? 화이팅!